한국에서 살든 해외에서 살든 사람이 생활하다 보면 돈거래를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필수 행위인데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지. 금융행위를 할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놓는 것은 자신의 해외 생활을 좀더 편하게 할수 있는 여건 중 하나가 아닌가 싶네요. 며칠 전 조금 아는 외국인이 주머니에 달러가 없어 AB 은행 계좌가 있으면 이체를 해줄 테니 현금을 교환해 달라고 해서 300불 현금을 주고 300불 이체를 받았던 돈도 찾을 겸 또 마침 시아누쿠비레가서 ABA 카드로 a t m 에서현금을 찾아보았더니 기계가 자꾸 카드를 뱉어내는 바람에 내 ABA 카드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도 알아볼게요. 방금 찾아상 바로 옆에 있는 ABA 은행에 와 왔습니다. You can w i t h d r a v e with this. You can get the number. Okay, you can get this. Yes. 일단은 해경에 대하서는 cost-eravý, 근데 수업에서는 0에서 50원정도 있어 Uh, this card uh, cannot use an APM machine. Why? Why is that? I don't know. to check with Uh you You have to go to us with the camp officer upstairs. Uh, upstairs? If, yes, uh. if you have any problem with card, you have to go to us our team yeah. upstairs at the second floor. Ah, uh, second floor? Yes, yeah, you upstairs. have to pick the ticket number. Uh now uh, if you wanna go, but first you have to pick the ticket number. Uh, okay. Uh only one more number, the second floor. No problem. How long? Uh first time user First time? Yeah. Uh, so mm. did you put uh change any y u o uh, e t try uh, another m a e another ATM. 나 예. 네. 현금 카드가 잘안 돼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알아보고 왔는데. 와, 여기 지금 6시가 다 돼가는데, 사람들이 상당히 많네요. 제가 잘 모르는 점도 있겠지만, 이혼의 이체를 해보니까, a 미 y 은행도 그렇고, 우리 은행도 그렇고, 아시아뱅크로 이체를 해보니까, 넘는 계좌번호라고 나오는데, 다른 은행들과 연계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지만, 아직까지는 스마트폰 뱅킹 시스템 자체가 완벽하게 만들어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at 2020 without activating the card overnight. You understand? So yeah. the card now is closed. You yeah. cannot use um, So if you want to use you have to uh, order for one more card, issue one more card. You yeah. making? Yes. Yeah. For five dollar, and you have to wait for one week or ten days. After ten days. Yes. So, uh, would you like to to issue the new card? Mm? New card, making. Yes. Mm. The same account number. but mm. you yeah. New card. Yes. Yeah. So, uh, you want the same one? Yes. Yeah. Do you have mobile app? Mobile card. Mm. And it's like this one visa. 요 카드 재발급을 하고 내려갑니다. 카드 재발급 하는데 한 10일 정도 걸린다. 처음에 카드 발급 받았을 때이 스마트뱅킹하는 에다가어 카드 등록을 안 해가지고 예, 예. 카드를 만들고 합니다. 아사헤어는 몇개까지 하는지 모르요 여기는 황금사과상 바로 옆에 있는 ABA 은행입니다 아사야어는 총까지 메고 간다 비행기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은 에 따라서 출금한도가 2 0 0씩 밖에 안되는 기계도 있고 한도가 좀 높은 기계도 있고 한도가 높은 기계를 이용하시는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이제 은행에서 또 볼일도 받고 밥을 하나 또 먹으러 가야될 것 같은데 음, 짬뽕 하나 먹으러 왔습니다 끝. 누구나 처음엔 슬레이는 호기심과 기대감으로 찾아오는 도시 가끔은 호기롭게 방문하는 분들도 있는 시아누쿠빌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풀죽어 떠나는 사람들도 많은 곳이 시아누쿠빌이라는 도시가 아닌가 하는 혼자만의 물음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제덕. 국권 이외의 취업을 통해 경제활동을 하기에는 기회가 적은 프놈펜보다는 돈이 많이 움직이는 도시라 그런지 저만의 착각일지 모르지만 어떤 것이다 라고 딱 꼬집어 말하기는 어렵지만 뭔가 기회가 많이 있어 보이는 듯해 보이는 점은 시아누크빌이라는 도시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한국에서의 해외 주재원으로 파견되는 해외에서의 경제활동이 아니라면 구직을 위한 같은 노력에 비해서 포럼펜보다는 시아누크빌이 오히려 경제활동을 위한 기회가 많지 않겠나 하는 단편적인 생각도 해봅니다. 현지에 거주하다가 해외에서 현지채용 방식으로 경제활동을 하고자 하는 분들도 종종 보아왔기에 베트남에 비해 캄보디아는 현지채용의 기회가 현저하게 적은 것 같고 그것이 현지 거주 젊은 한인들이 고민하는 한 부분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 해보는 쓰잘데기 없는 저만의 생각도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보아주시어 감사드립니다.